안녕하세요. 함께행복한교회 정요한 목사입니다. 7월 2일 아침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히브리서 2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바를 더욱 굳게 간직하여 잘못된 길로 빠져드는 일이 없어야 마땅하겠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효력을 내어 모든 범행과 불순종하는 행위가 공정한 갚음을 받았거든. 하물며 우리가 이렇게도 귀중한 구원을 소홀히 하고서야 어떻게 그 갚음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 구원은 주님께서 처음에 말씀하신 것이요, 그것을 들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확증하여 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표징과 기이한 일과 여러 가지 기적을 보이시고 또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의 선물을 나누어 주심으로써 그들과 함께 증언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말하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의 지배 아래 두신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이가 성경 어딘가에서 이렇게 증언하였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그를 기억하여 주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그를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못하게 하셨으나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그에게 씌워 주셨으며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사람에게 복종시키심으로써 그에게 복종하지 않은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보기로는 아직도 만물이 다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께서 다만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낮아지셔서 죽음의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받아 쓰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셔야 했습니다. 아멘. 1장에 이어서 히브리서 2장은 우리에게 진정 우리가 붙들고 믿어야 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절부터 우리에게 들은 바를 더 굳게 간직하여 잘못된 길로 빠져들지 말아야겠다라고 얘기하죠. 들은 바. 여러분은 무엇을 들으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읽고 듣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들었고 우리 안에 무엇이 남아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듣게 하시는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것이죠. 그 생명의 말씀 가운데는 오늘 2절에 나온 것처럼 천사를 통하여 하신 말씀, 이 유대인들에게 이미 이전에 모세를 통해서 또한 하나님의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들려졌던 율법의 말씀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 율법의 말씀을 지킴으로 인해서 받았던 하나님의 복, 그리고 그 율법을 지킴을 통해서 이제 죄의 문제, 그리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문제에서 해방되어졌던 그러한 복, 여기에서는 바로 공정한 갚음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 복을 이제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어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삶의 기준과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세상이 말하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것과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어떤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올바름의 수준이 아니라 그것을 내가 지킬 수 있으면 내가 이제 복을 받는 그러한 수준이 아니라 이제 이후에 오늘 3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이렇게도 귀중한 구원을 이라고 표현된 이 귀중한 구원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이 모든 죄의 문제, 악함의 문제가 해결받고 나서 얻은 구원, 그 구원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히브리서의 저자가 읽게 하기를 원하는 이 돌아가려 했던 이 유대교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다시 천사들이 하신 말씀, 율법을 지킴을 통해서 얻는 그 복으로 돌아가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들이 율법을 지키를 통해서 받았던 그 공정한 갚음을 받았고 그 복이 크다라는 것은 알지만 그보다 더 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얻게 된 그 놀라운 귀중한 구원을 소홀히 한다면 도대체 그 죄의 대가를 어떻게 갚겠냐? 그 죄의 결과를 어떻게 감당하겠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후에 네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그 구원의 어떤 네 가지 이 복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첫 번째는 주님께서 처음에 말씀하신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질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신 그것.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확증하여 준 것. 예수님의 사도, 제자들을 통해서 이제 또한 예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 초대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이제 확증되어 준 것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도 표징과 기이한 일과 여러 가지 기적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우리에게 줄 그 놀라운 복을 말하고 있고, 네 번째는 또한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의 선물을 나누어 주심으로써 그들과 함께 증언하여 주셨다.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영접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님, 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일어나는 놀라운 복, 이 네 가지의 증거들을 통해서 절대 우리는 다시 돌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죠. 우리는 지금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얻은 이 구원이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하니까 어느새 잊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강력하고 내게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구원이 사라졌을 때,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멀어졌을 때 겪게 될 이 죄의 고통과 문제, 결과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둔감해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 안에 일어난 놀라운 일들, 예수님의 말씀이 나를 사로잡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살아내졌던 것들, 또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무리를 통해서, 또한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예수로 사라지는 삶에 대해서 우리는 들었지만 그것에 은혜를 받고 그것에 감격하며 살아왔지만 지금 나는 잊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또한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해왔던 많은 일들에 대해서 지금의 곤고함과 고통 속에서 우리는 그 과정들을, 그 역사들을 잊어버렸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러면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속해서 역사하시면서 내주하시면서 나를 이끌어 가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게 했던 그 삶의 순간들을 내가 지금 잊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묻는 것이죠. 정말 잊어버려도 되는 것이냐? 정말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게 주어진 이 놀라운 구원의 복을 당신이 잃어버려도 다시 과거로, 예전의 신앙, 믿음으로 잘못된 길로 결국 돌아가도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서 2장에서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 지금 우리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보게 하는 것입니다. 1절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들었고 마음에 새겼고 살아왔던 그 놀라운 복음의 진리, 구원의 진리를 내가 잃어버리고 잘못된 길로 빠져가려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비단 나의 문제만이 아니라 여전히 이 땅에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과제이자 또한 현실의 문제입니다. 자꾸만 우리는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시며 그분을 통해서 얻은 그 구원이 지금 내가 곁눈질하고 있는 그 것보다 더 값어치가 없느냐, 가치가 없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간 물으실 때 뭐라 답해야 할까요? 여러분, 정말 예수님이 아니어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 고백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5절부터 예수님은 누구이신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대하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그 나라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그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며 이제 우리는 그분 앞에 엎드려 나아가는데, 예수님은 바로 모든 만물이 바로 그 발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그러한 존재이시다라는 것. 바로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천사보다 조금 더 못하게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걸 통해서 영광 받으셨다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이다라는 것. 다시 한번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있는 우리의 구원의 핵심입니다. 이 핵심이 당장 오늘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꾸어주지는 않습니다. 아니, 바꿔주지 않는다라고, 이득이 되지 않는다, 당장 이로울 점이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과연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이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게 된 이 놀라운 복음, 구원의 진리를 굳게 간직하고 내가 이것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있다면 여러분, 이것은 나의 삶을 가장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동력이 됩니다. 아니라고요? 정말 그렇습니까? 내가 이 구원의 진리가 내 안에서 강력하게 믿어질 때와 그리고 그분이 나의 삶을 온전히 주장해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할 때와 내가 그렇지 않을 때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과 내 힘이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객관적으로 살펴봐도 여러분, 우리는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히브리서 이 저자는 우리에게 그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그러하냐? 정말 그러하냐? 오늘 이 질문에 주님, 제가 오늘 내게 주신 그 은혜, 내게 주신 그 말씀, 구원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굳게 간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온전히 그분 앞에 엎드려 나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며 고백하며 오늘을 또 살아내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듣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내가 무엇을 붙들어야 할지 다시 확인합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우리가 들은 말씀 또한 하나님을 통해서 경험하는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굳게 간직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함께 모한 공동체 모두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 구성원 모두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주인 삼아 얻는 누리는 그 풍성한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대한형제와 또한 지원자매 그리고 예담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가족을 굳건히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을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이 가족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그 상황 속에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고 간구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